이천이십이년 시월 이십팔일 일용할양식소감 다윗에게 붙이신 은혜와 사람들. 말씀 사무엘하 이십삼장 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. 요절 이 절 여호와의 영이 나를 통하여 말씀하심이여 그의 말씀이 내 혀에 있도다. 하나님은 다윗에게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게 채워주십니다. 다윗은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하며 감사합니다. 무엇보다 하나님은 다윗에게 하나님의 영을 허락해 주셨습니다. 하나님의 영이 다윗과 함께함으로 다윗은 지혜로운 삶을 살 수 있었습니다. 고난의 때 고난을 감당할 힘을 얻었고 영광의 때 죄악의 늪에서 벗어날 수 있었습니다. 더 나아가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함으로 여러 상황 속에서 기쁨과 감사함을 누렸습니다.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과 함께한 다윗을 보게 됩니다. 하나님과 함께할 때 진정한 은혜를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. 하나님의 영이 그의 삶을 반석 위에 견고하게 세웠습니다. 오늘 하루 성령과 함께하는 하루 되기를 기도합니다. 주님의 말씀을 경청하고 순종하는 은혜가 충만한 하루 되기를 기도합니다.